안녕하세요. 이성호 교양대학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수원 제일 야외음악당에 왔습니다. 수원에는 야외음악당이 두 곳이 있는데요. 팔달구에 있는 제일 야외음악당, 만석공원에 있는 제이 야외음악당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수원 제일 야외음악당은요, 문화의 중앙 집중화 현상으로부터 지역 문화 발전을 위하여 삼성전자에서 건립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수원시에 기증한 공연장으로 수원문화재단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 제일 야외음악당은요, 경기문화예술회관과 효원공원이 연계된 곳으로 시민들의 야외 휴식 공간 기능을 겸할 수 있으며 다양한 편의시설 및 부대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공연장의 모습은 수원 화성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재해석하여 만든 공연장으로 보는 각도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바라본 모습은 프로시니엄 형태의 공연장으로 전면에 흰색 가림막이 객석을 덮고 있으며 무대 좌측과 우측은 음향 반사판이 다리막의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무대 뒤쪽과 무대 상부는 음향 반사판으로 막혀 있네요. 공연장은 양질의 음향을 제공하기 위해 음향 반사판으로 무대를 감싸고 있으며 넓은 잔디밭 열아홉 개 구역에 무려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의 오 개 스피커가 있으며 홀 안에는 이십 킬로와트의 저음 스피커가 있어 공연장 어디에서나 실내 공연장 못지않은 최적의 음향으로 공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십여 평의 무대와 공연을 위한 삼십팔 킬로와트 전기시설, 한 개 조명 배튼, 아흔여섯 회로 등 조명 음향시설과 분장실, 연습실, 휴게실, 조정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무대는요, 바닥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로 되어 있고요. 나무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에이프런 폭 전면부에는 이십 미터이나 무대 뒤로 들어가면서 폭이 좁아집니다. 무대 깊이는 십칠 미터에 높이가 오 점 육 미터입니다.
객석 중앙을 좌우로 가로지르는 브릿지가 있어 조명 설치 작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명시설로는요, 메모리 콘솔, 파라이트, 서스포, 퍼넬, 피씨, 디지털 무빙 라이트 등이 있으나 장비가 대부분 노후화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천을 대비해서 무대 상부에 가림막이 설치되었으며 고정 의자가 있는 객석까지 반투광 흰색 천으로 우천 대비 시설을 해놓아 전천후 공연이 가능하지요. 무대와 객석 사이에 약 오 미터 정도 이상의 간격이 있습니다. 객석은 무대 전면 에이프런 모양을 따라 반원형으로 되어 있으며 플라스틱 고정 의자 칠백구십육 석을 포함해 약 만 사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잔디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정객석 뒤편 중앙에 조명, 음향, 영상 등을 위한 조정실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요, 공연이 없을 경우 출입을 통제하기 위해 고정객석과 잔디밭 사이에 난간이 설치되어 있네요. 건물 내부에는 수원시립교향악단, 시립합창단, 연습실, 분장실, 휴게실, 귀빈실 등이 있고 편의시설로 놀이방, 물품보관소, 카페테리아, 장애인시설, 화장실, 주차장 등이 있습니다. 공연장과 연습실은요, 오전, 오후, 야간으로 나눠 유료로 사용하며 공연장 무대 기술팀이 있어서 공연장 관리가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통이 편리해서요, 접근성이 좋으나 주변에 주택가와 사무실이 밀집해 있어 음향으로 인한 민원이 제기될 우려가 조금 있습니다. 문화예술의 꽃을 피우는 이 공연장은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건축문화대상을 수상한 야외 공연장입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